어떻게 보면 이제 사람을 잰다 그러지?
음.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이제 이게 이 사람하고 친해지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좀 필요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2024년 갑진년 또 미리 보는 또 새해 운세, 또 오늘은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돼지띠 분들 갑진년 어떤 운기가 들어오는지 알아보기 앞서서 올 한해 계묘년은 돼지띠 분들한테 어떤 한 해였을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돼지띠 분들은 올해 이제 운이 상승하는 시기. 그러니까 올해부터 이제 운이 돼지띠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금전으로 참 환란 겪으신 분들 많아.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점차 이제 해소가 되면서 어떠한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살아갈 수 있겠구나.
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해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낫고, 하반기보다는 내년이 더 좋고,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더 좋고, 돼지띠 분들 그래요.
음, 음, 음. 그래. 어쨌든 그러면은 올 한 해는 좀 그럼 무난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올 한 해 그래도 우리 돼지띠 분들이 고민거리 당연히 누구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올 한 해 우리 돼지띠 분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부분은 좀 어떤 걸로 좀 많이 좀 마음고생했을까요?
돼지띠 분들이 제일 힘들어했던 거는 금전, 그리고 이제 금전하고 또 같이 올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가정 문제나 이성 문제, 이제 이런.
음, 음, 음. 아, 2년차에서 우리 돼지띠 분들이 좀 이 인생사를 돌아보면은 이 남자 덕, 남편 덕, 배우자 덕, 아내 덕 이런 게 없으신 분들이 좀 많나 봐요.
<laughs> 많아요. 그러니까 이 돼지띠 분들도 이렇게 보면 돼지띠 남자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그래도 여자 뭐 이렇게 비교해서 참 그렇긴 하지만 여자분들보다는 그래도 돼지띠 남자분들이 그래도 조금 편안해요.
아, 어, 그나마. 음, 음,
돼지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내가 가장이어야 되고 이제 일을 많이 해야 되고 내가 벌어 먹여야 되는 이제 이런 상황들, 이제 이런 것들이 많았던 거지, 돼지띠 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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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 돼지띠 분들은 선생님 인생사를 돌아보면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남자 같은 삶을 살아간다든지 내가 많은 걸 책임지고 희생을 하면서 살아가야 됐던 분들이 좀 많았던 거예요.
네. 네.
아, 외로움도 많이 탔겠다.
힘들어, 돼지띠 분들.
<laughs> 맞네요.
<laughs>
돼지띠 그래도 돼지띠 분들만의 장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돼지띠 분들이 이제 장점이 뭐냐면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돼지띠 분들 성향이 어떠냐면 이렇게 사람들하고 이렇게 관계를 맺을 때 처음에는 굉장히 조심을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람을 잰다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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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이제 이게 이 사람하고 친해지기까지는 굉장히 시간이 좀 필요해.
음,
근데 아, 저 사람 참 괜찮다.
음,
내 옆에 정말 있었으면 좋겠다 했을 때 이 돼지띠 분들은 올인하는 스타일.
음.
그리고 이제 한번 딱 믿음을 주거나 이 사람하고 인연을 맺으면 그것을 평생 가지고 가는 띠가 돼지띠예요.
좋네요. 아, 그럼 우리 돼지띠 분들은 약간 한 사람한테 빠지면은 정말 올인을 하는 그런 스타일인가 보네.
네.
근데 또 그렇게 내가 한 사람한테 좋아서 또 올인했다가 상처를 받는 경우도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돼지띠 분들이 판란이 많지.
아,
<laughs>
그래서 인덕이 좀 없는 거구나.
네. 음, 음, 네.
인연의 덕이. 오케이. 하지만 또 우리 돼지띠 분들 갑진년 대박나는 띠로 뽑혔어요.
네.
갑진년 우리 돼지띠 분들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
내년에 돼지띠 분들 이제 올 이제 금방도 얘기를 했지만 올 상반기보다는 올해 하반기가 더 좋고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더 좋아요. 근데 이 돼지띠 분들이 제일 지금까지 이렇게 살면서 물론 이제 인간관계도 제일 중요하지만 인간관계보다 제일 중요한 건 돼지띠 분들은 금전이거든. 왜 그러냐면 금전의 판란을 많이 겪으니까. 돼지띠 분들이 돈은 있는데 주머니에 남아있는 게 없어. 어떻게 돼서. <laughs> 근데 이제 이 금전을 내년에는 올해보다 내년에는 돈을 더 벌 수 있는 그런 기회. 이제 사업을 한다라고 그러면 사업이 더 활성화되고 아니면 이제 직장에서는 내가 인정을 더 받아서 더 높은 자리로 올라갈 수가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내년에 돼지띠 분들이 있어요.
좋네요. 돼지띠 분들 또 지금까지 고생을 좀 많이 했다고 하지만 갑진년부터는 좀 많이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분들 갑진년의 돼지띠 분들은 이 금전의 운기에서 좀 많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좋아져요. 좋아지는데 이 돼지띠 분들이 내년에 조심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젊은 친구들보다는 이제 결혼을 한 기혼자들이겠지. 기혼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이제 이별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진짜 본인들이 현명하게 잘 대처를 해서 내년에는 가야 돼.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내가 이제 잘 정리를 해서 간다라고 그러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좋네요. 그리고 돼지띠 분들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금전운도 있겠지만 또 이런 결혼 아직 못하신 분들 혹은 결혼하면 갔다 오신 우리 돌싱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네.
인연에서의 운기 또 어떻게 보이시는지.
내년은 인연을 만나는 운이라고는 안 돼. 내가 아까도 내년에는 아까 얘기했잖아.
돈만 벌어라. <laughs>
부부지간에도 이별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있어도 내년에는 조금 아슬아슬한 상황 이런 거기 때문에 내년에는 인연을 안 만드는 게 좋아요. <laughs>
그러면 내년에는 그냥 현상이 저 돈이나 벌어라.
현상 유지. 네.
<laughs> 그거면 된 거 아닌가요, 근데 솔직히?
<laughs> 네, 그거 뭐 장땡이지 뭐.
맞죠, 선생님. 그럼 우리 돼지띠분들 금전운이 좋다는 뜻, 선생님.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안에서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뭐 승진을 한다던가 월급이 오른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좀 되겠죠?
네. 있죠. 그리고 이제 뭐 하다못해 내가 이제 어떠한 이제 회사 내에서도 뭐 어떠한 일을 맡았다, 아니면 어떤 프로젝트를 맡았다, 요랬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성과가 이제 좋게 나오는 거지.
인정을 받을 수 있는 한해. 돼지띠 분들 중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어떤 부분이 좀?
사업적으로 이제 활성화가 돼요. 왜 그러냐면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금전운이 좋기 때문에.
뭐 사업을 그러면은 더 잘 된다든지 이럴 때 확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괜찮나요, 선생님?
확장은 사실상 이제 내가 막 좋아진다라고 그래서 무조건 확장하라고는 할 수는 없고 확장은 조금 조심은 해야 돼요. 확장을 할 때는.
그쵸. 그런 것도 물어보고 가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네, 띠만 보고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네.
예.
돼지띠 분들 중에서 우리 여성분들도 아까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가 유독 유난히 좀 고생을 좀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다 했어요. 우리 여성분들도 운기 어떻게 좀 더 좋은지.
내년에 이제 우리 돼지띠 여성분들은 이제 금전이 어찌됐든 이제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제 월급이 많이 오르면 좋은 거고, 집에서 이제 전업주부라고 하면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오는 게 중요하겠지.
음, 음, 음,
<laughs> 근데 여성분들도 내년에는 뭐 남편 내가 뒷바라지를 참 잘해서 내조를 잘해서 남편분이 밖에 나가서 정말 자신감 있게 일을 할 수 있게 그런 내조가 이제 필요한 거고, 내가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일을 이렇게 했을 때 금전적으로 더 운이 될까, 이런 것들이 내년에는 아마 자연적으로 들어올 거예요.
음. 아. 아, 너무 좋다. 어쨌든 돼지띠분들 운세 알아봤는데 너무 좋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는 우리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나이도 없이 월도 없이 일도 없이 이렇게 정말 보편적으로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중요한 선택을 내년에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일찍이 내년에 좀 어떤 부분을 또 피해가면 좋고 어떤 부분이 좋은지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별적인 생년월일 다 넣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laughs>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우리 돼지띠 분들 이렇게 보면은 진짜 묵묵히 일 열심히 하시고 열심히 이렇게 생활 자체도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 근데 돼지띠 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게으르신 분들도 참 많아.
음.
근데 좀 본인이 몸을 좀 많이 움직여야지 돼지띠 분들도 활력소라는 게 생기거든요.
음.
그러니까 많이 움직이실 수 있는 기회를 좀 잘 가지셨으면 좋겠고, 우리 돼지띠 분들 아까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 그 이제 부부의 연, 남 이제 이성 간의 인연이 내년에는 그렇게 썩 좋질 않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다라고 했을 때는 그 이제 그것을 피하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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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하지 말고 잘 현명하게 해결을 해서 해결점을 찾아서 그렇게 가면 내년엔 괜찮고, 근데 내년에 금전이 그만큼 나한테 금전운이 좋을 때는 주변에서 이제 시기, 질투, 구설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올 수가 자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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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잘 정리를 해서 내년에 한 해 진짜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